Let's hear it for Zion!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넷플릭스 다큐멘터리는 레슬러 자이언 클라크입니다. 러닝타임 십일 분의 이 짧은 다큐멘터리는 그 어떤 다큐멘터리보다, 아니 그 어떤 블록버스터 영화보다 강렬하고 긴 여운이 남는 영화입니다. 현재 이십 대의 자이언은 체중 사십 킬로그램, 키 구십 센티미터로 유전적 희귀질병인 꼬리퇴행 증후군 환자로 태어나면서부터 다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부모에게 버려집니다. 이후 위탁가정 칠, 팔 곳을 오고 가며 힘들고 어려운 나날을 보냅니다. 다리가 없이 태어난 아이가 부모도 없이 열여섯 살이 되기까지 여덟 곳의 위탁가정을 옮겨 다녔다는 것은 한 곳에서 길어야 이 년 남짓 보냈다는 것이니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잘 먹지도 못하고 심지어 폭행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자이언은 어린 시절의 자신은 착하고 순종적인 아이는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항상 우울했고 반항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옥 같은 삶을 살았던 자이언은 단 한 번도 자신을 낳아준 부모가 궁금하거나 찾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험한 시간을 보냈던 자이언은 세상을 원망하고 모든 것을 포기했을 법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이름인 자이언이 성경에 나오는 시온산이라는 것을 생각하며 스스로 강하고 견고한 사람이 되기로 마음먹습니다. 자신의 모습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는 이것이 정상이라고 생각하며 용기를 냅니다. 그리고 강해지기 위해 레슬링을 배우기로 마음먹습니다. 두 다리가 없는 열여섯 살의 학생이 레슬링을 배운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이언이 열여섯 살이 되던 해에 만난 지금의 양어머니 킴벌리는 자이언을 진심으로 사랑했고 그의 모든 것을 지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자이언이 다니던 학교에서 이십오 년 경력의 레슬링 코치 도나휴 선생님을 만나게 됩니다.
도나유 코치가 처음 자이언을 봤을 때 의족을 착용하고 복도를 걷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의족이 발을 찔러 상처가 나 있었습니다. 하기 싫은데 학교를 다니기 위해 억지로 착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이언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며 살고 싶은데 사람들이 자신들과 다른 것을 받아들이지 않아서 괴롭고 힘든 시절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 모습을 보며 도나유 코치는 의족 없이 레슬링을 하게 했고 자이언의 몸에 맞는 기술을 개발하며 열심히 훈련했습니다. 레슬링을 시작한 자이언은 동료들의 차가운 시선과 경기장에서 다른 팀들의 비웃음을 참고 견디며 운동에 온 힘을 쏟습니다. 그리고 십이 학년이 되며 미국 오하이오주에서 가장 센 선수들을 이기는 강한 실력자로 성장합니다. 이런 자이언의 열정과 나날이 발전하는 실력에 동료들은 마음을 열고 누구보다 자이언을 응원하게 됩니다. 십팔 세가 된 자이언은 일 년간 삼십삼 경기 중 십오 승을 거두며 전체 성적 팔 위 안에 들어가 프리 프로 레슬링 선수가 됩니다. 모든 걸 포기하고 패배자가 될 가능성이 높았던 자이언 클라크. 잔소리를 하는 가족도 없고 자신이 온갖 나쁜 일을 해도 누구도 뭐라 할 사람이 없었던 자이언 클라크. 열여섯 살이 되기까지 단 한 번도 안정적인 삶을 살지 못했던 자이언 클라크. 하지만 자기 스스로를 재앙의 불구덩이에 던지기를 선택하기보다는 나약해지지 않기 위해 레슬링을 배우며 스스로 열심히 단련해 나갔습니다. 이제 자이언은 레슬링뿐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스포츠 스타로 성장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꿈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자이언은 경영학과 레슬링을 공부하기 위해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켄트 주립대학교로 편입해 학업과 운동 모두를 열심히 하고 있으며 도쿄올림픽 출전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며 제 삶이 힘들고 어렵다며 원망했던 제 스스로가 몹시 부끄러웠습니다. 그리고 다시 용기 내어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솟아났습니다. 다큐멘터리 영화 레슬러 자이언 클라크는 이렇게 짧지만 강렬한 다큐멘터리 영화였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넷플릭스 다큐멘터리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